안녕하세요, 해도입니다. 예, 오늘 주말에는 아빠는 요리사죠. 음, 아빠는 요리사 컨셉으로 어, 우리 둘째를 위해서 둘째가 좋아하는 대패삼겹살 음, 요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대패삼겹살 기름이 좀 많아요. 어, 저는 대패삼겹살 요리할 때 이렇게 좀 떡도 좀 넣고, 어, 떡 넣고, 음, 얘는 대패가 아닌데 왜, 왜 크지? 좀 잘못 들어가, 잘못 잘렸나봐요. 음, 이렇게. 아, 이거 그 대패 삼겹살에 양념 좀 하고 싶은데 아직 둘째가 빨간 양념 이런 거 못 먹으니까 이렇게, 음, 이렇게 하고, 이거 야채, 이거 먼저 넣어야지, 야채. 음, 이렇게 야채 투척 들어가고, 아주 간단해요 요리는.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허브앤솔트 음, 넣어주고, 후추, 음. 그리고 마지막에 청경채. 아주 간단하죠. 네. 주말에 아이들 위해서 요리 많이 해주시나요? 저는 뭐 요리는 잘 못하지만 이렇게 해줍니다. 어, 참고로 저희는 어, 전, 전기 그 밥솥을 안 써요. 항상 압력밥솥, 이걸로 해야지 밥이 맛있으니까 이걸로 하고, 이렇게 밥이 쫀득쫀득하고 맛있죠. 자, 또 요리하면서 이렇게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이렇게, 어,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탔네, 이거. 아. <clears throat> 그리고 청경채 조금 넣어주고, 음, 이렇게 거의 다 돼가네요. 음. 이렇게 음, 비주얼도 좋고. 음.